자, 제가 십삼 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 이렇게 골프 영상을 올릴 때는 제가 막 팁을 알려드리겠다 아니면 그걸 공유하겠다 이러기보다는 제가 연습을 하면서 그땐 초보였습니다. 그래서 연습을 하면 매일 깨닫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깨닫는 것들을 까먹어서 제가 기억 저장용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. 근데 그런 영상들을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뭐 제 유튜브를 구독도 하고 리플도 좋은 말들 해주고 그렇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제가 유튜브가 지금까지 컸거든요. 예, 뭐 많이 큰 건 아니죠. 십삼 년에 이 정도면 뭐 망한 거죠. 근데 그래도 어, 오토 뒤덮개도 다시 설치했겠다. 다시 한번 옛날처럼 그렇게 뭐 많은 말들 아니면 많은 설명들 이런 것보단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고 느끼고 도움이 안 되면 그냥 집어치우고 아니면 도움이 되면은 아 도움이 됐다 이렇게 리플도 남겨주고 그렇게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간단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칠 번 아이언 피지에이 평균이 볼스피드 오십사입니다. 그리고 캐리가 백오십에서 백오십오 미터 정도가 돼요. 그리고 딱 하나만 신경 써서 굉장히 간단하게 칠 번 아이언을 볼 스피드를 동일하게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냐? 여러분들이 인도에 가면은 이렇게 공이 계속 올라오죠. 그러면은 이렇게 딱 하는 임팩트 소리 있죠. 여러분들은 당연히 임팩트 소리를 눈 앞에서 듣습니다. 근데 이 임팩트 소리를 어떻게 듣냐면 딱 하는 소리가 오른쪽 뒤에서 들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여기서 오른쪽 귀로 또 앞에서 들으면 안 돼요. 오른쪽 뒤에서 들린다라고 생각하고 그 임팩트 소리를 오른쪽 뒤로 들으려고 노력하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뭐 프로들 이런 거 하죠. 공 뭐 백 개만 쳐라, 열 개만 쳐라. 그러면 이제 신세계가 열릴 거다. 그래서 딱 공 백 개만 오른쪽 뒤로 들을 거야. 이 딱 소리를 오른쪽 뒤로 들을 거야. 그렇게 연습을 하고 이게 어떤 기술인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는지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. 뭐 저는 칠 번 아이언을 들고 있습니다. 칠 번 아이언 가지고 오십 미터만 날려보세요. 그냥 눈 앞에서 임팩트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하면 오십 미터가 날아가죠. 왼쪽으로 앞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방금 공 백 개를 친 것처럼 똑같이 오십 미터를 날립니다. 근데 오십 미터를 날리지만 오른쪽 귀로 임팩트 소리를 뒤에서 듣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절대 스피드를 더 늘리거나 힘을 더 주지 말고 그냥 임팩트 소리를 오른쪽 뒤에서 듣기만 하고 오십 미터를 날려보세요. 그러면은 캐리로 오십 미터를 훌쩍 넘어갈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.
물론 이 방법이 없어도 임팩트 소리를 앞에서 들으면서 힘으로 세게 치면은 뭐 똑같이 볼 스피드를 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 힘이 많이 들어가겠죠. 그래서 저는 볼 스피드를 한 사십구, 오십 정도만 냅니다. 냅니다. 근데 그 사십구, 오십 정도 내는데 임팩트 소리를 오른쪽 뒤에서 듣는다. 오른쪽 뒤에서 듣는다. 그러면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볼 스피드나 아니면 거리가 늘 겁니다. 꼭 해보세요. 그래서 임팩트 소리를 오른쪽 뒤에서 듣는다. 그리고 딱 공 백 개만 쳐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지만 공 백 개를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쳐보면은 정말 골프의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건데 여러분들이 해봤을 때, 몸으로 직접 해봤을 때 도움이 되는 것들 많이 알려드릴게요.